챗지피티 기초과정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은 챗지피티 기본 활용 팁에 대해 알아볼게요. 시작에 앞서 챗지피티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은 성능 면에서 차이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챗지피티 활용 분야로는 업무 활용 분야, 일상생활 분야, 창작활동 분야로 나눠볼 수 있어요. 먼저 업무 활용 분야는 업무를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보조수단으로의 활용이 가능해요. 일상생활 분야에서는 기본 법률부터 투자, 건강 및 심리, 진로 상담과 영어 공부에도 활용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창작활동 분야에서 글쓰기나 스크립트 작성을 자동화시킬 수 있죠. 대략 이 정도로만 나눴는데도 꽤 유용해 보이죠? 그러면 지금부터 예시를 통해 기본 활용 팁을 알아보겠습니다. 질문 방법은 간단해요. 이 프롬프트 창에 명령어를 입력하면 되고 답변이 완료되면 자동으로 대화창에 저장이 돼서 언제든 다시 확인할 수 있어요. 기본 활용 첫 번째 팁, 세부 정보를 제공하라. 자소서 작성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행정직 입사를 희망하는 지원자의 현 상황과 세부 정보를 제공했어요. 이처럼 사용자의 요구사항과 제공된 정보를 기반으로 구조화된 형식과 개선된 문법 및 어휘를 제안받았습니다. 이 초안을 바탕으로 보완한다면 좋은 자소서가 되겠네요. 기본 활용 두 번째 팁, 명확한 키워드와 문구를 포함하라. 보고서에 반도체 기술에 대한 전문 자료를 첨부해야 하는 상황에서 꼭 필요한 키워드를 넣었어요. 훌륭합니다. 그런데 저는 좀 어렵네요. 여기서 세 번째 팁, 대화를 이어가라. 이럴 땐 이렇게 대화를 이어가 보세요. 비교해보니 정말 쉬운 설명으로 바뀌었죠? 챗지피티는 지난 대화를 기억하고 맥락을 이해함으로 이어서 질문할 수 있는 강점이 있어요. 기본 활용 네 번째 팁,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지시하라. 마케팅 담당자가 업무 관련 논문을 살펴보고 싶은 상황이에요. 논문이나 보고서를 요약해서 보고 싶을 때 논문명, 논문 요약, 300자 이내로 이렇게 구체적으로 지시해보세요. 어때요? 구체적 지시에 따라 간결하게 요약된 결과물이 나왔죠? 기본 활용 다섯 번째 팁, 피드백을 요청하라. 아이디어 도출 기능을 예시로 활용해볼까요? 노인 복지 담당자가 어르신들을 위한 신규 서비스 발굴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여러 아이디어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챗지피티는 지난 대화를 기억한다고 했죠? 피드백 요청을 통해 더 세부적으로 질의할 수 있다는 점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챗지피티 기초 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Robo GSC의 IT 서재 모험가 킴이었습니다.